이천이십 년 십일월 고이 영어 모의고사 이십구 번 내신 대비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One of the key to insect successful survival in the open air. In the open air는 탁 트여진 밖에니까 야외가 되겠죠. 야외에서의 곤충들의 성공적인 생존에 있어서 주요한 열쇠 중 하나는 이런 얘기죠. 여기서 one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동사가 삼 인칭 단수 s가 붙어 있고 lying 하면 뭐뭇에 놓여 있다 이런 얘기죠. Their outer covering, 바깥 외부에 덮고 있는 부분이니까 외피라고 하면 되겠죠. 외피, 외피에 달려 있다 이런 얘기죠. Lying 뭐뭇에 놓여 있다, 달려 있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러면 자, 야외에서의 곤충들의 성공적인 성공에 있어서 key to 하면 뭐뭇의 성, 뭐뭇의 관건이라는 뜻이니까 성공의 열쇠 중 하나는 외피에 달려 있다. 외피는 다시 하이픈은 동격 관계가 되는 거지. Hard waxy layer 하면 딱딱한 밀랍형의 어떤 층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것이 help prevent their tiny body from dehydrating 이렇게 되어 있어요. Hydrate는 수분을 제공하던데 de니까 반대말이야. 그래서 탈수시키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 그들의 작은 곤충들의 작은 몸이 탈수되지 않도록 예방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러한 딱딱한 밀랍과도 같은 그런 하나의 층으로 되어 있다 그런 얘기죠. 미끈미끈하고 끈끈한 그런 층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자, prevent A from B 하면 A가 B 하지 못하도록 하다는 얘기지. Prevent 대신에 뭐 keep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stop도 가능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prohibit, 그죠? Prohibit, 또 뭐 ban 이런 단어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A가 B 하지 못하도록 막다 이런 얘기야. 자, to take oxygen from the air. 그래서 공기로부터 산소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지. 뭐뭐 하기 위해서는. 자, 곤충들은 use 사용한다. 무엇을? 좁은 그러한 호흡할 수 있는 구멍을 이용을 한다 그런 얘기야. 그들의 body segment 하면 segment는 따로따로 분할되어 있는 거니까 신체의 마디가 되겠죠. 어떤 마디. 신체 마디에 있는, 그러니까 이게 그 관절 마디 마디마다 이 정도로 이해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체 마디마디에 있는 좁은 호흡할 수 있는 구멍들이 각 몸 마디마디마다 있는 모양이야. 그래서 그것을 작은 구멍을 이용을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 자, 작은 그 신체의 마디마디에 있는 작은 구멍들이 이런 얘기야.
이 which는, 관계대명사 which는 바로 이, 이게 되겠죠. 작은 구멍들이 take in 하면 흡수하다 이런 얘기죠. 공기를 수동적으로 흡수한다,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야. 왜 수동적이냐면 다음 문장을 보면 can be opened and closed as needed 이죠. 자, 그러면 필요되어질 때마다 이런 얘기야. 필요할 때마다 열리고 닫힐 수 있는, 그러니까 항상 그냥 공기가 아무 때나 들락날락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 받아들이고 필요치 않을 때 닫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수동적이란 단어가 들어간 거고, 이 단어도 조심하고, 근데 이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동사를 꾸며주는 것은 부사가 돼야 되겠지. 만약에 passive가 되면 수동적인 공기니까 말이 안 되겠지. 그래서 수동적으로 공기를 받아들이고 따라서 필요되어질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열리고 닫히게 된다 이런 얘기야. instead of는 뭐뭐 하는 대신에, 피 대신에 이런 얘기죠. 혈류 대신에 어떠한 피냐면 혈관 속에 이렇게 contain 담겨져 있는 피 대신에, 우리 인간들은 혈관 안에 피가 들어있잖아. 근데 곤충들은 그렇지 않은 모양이네. 혈관 속에 들어있는, 근데 contain은 타동사인데 타동사가 목적을 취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피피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 동사가 이것이 동사인지 준동사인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of가 전치사니까 전치사니까 명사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이것은 전치사 다음에는 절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contain은 준동사가 되는 거죠. 준동사가 되는데 명사와의 관계를 따져봐야 돼. 이 피가 담고 있는 게 아니라 혈관 속에 담겨져 있는 피가 되고, 아울러서 타동사가 목적을 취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피피가 된다. 그래서 혈관 속에 담겨져 있는 피 대신에 이 곤충들은 자유롭게 흐르는 hemolymph야. Hemo가 피를 뜻하죠. 그 다음 lymph야. 그러니까 혈, 림프라고 하는 용어인데 혈림프 밑에 있죠. 자, 혈림프, 자유롭게 흐르는 혈림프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우리 인간의 그런 구조와는 좀 다른 것이죠. 그리고 이 혈림프가 자, helps, 자, keep the body rigid 하면 딱딱한이죠. 몸을 딱딱하게 유지하는 걸 도와주고 이렇게 돼 있지. 자, help가 동사 일이고 이거는 또 그 다음에 흐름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또 뭘 도와주냐면 자, 마지막에는 접속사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지. transportation 운송이 되겠죠. 영양분이나 waste material 노폐물들이 되겠지. 노폐물의 운송을 도와준다. 어디로 운송하는 거냐면 자, 이쪽으로 운송하는 방향이 되겠지. 자, 적절한 신체의 부분으로, 그죠? 이 segment를 가리키는 거야. 신체의 적절한 부분으로 영양분과 노폐물을 운반하는 일을 또한 도와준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혈림프, 자유로운 혈림프가 하는 일이 which 이하에 나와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곤충의 그러한 신경계는 modular라는 얘기지. 모듈식으로 되어 있다. 모듈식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 다 하나하나 분할되어져 있다는 얘기야. 우리 인간은 전체가 다 연결되어 있잖아. 허리도 아프면 뭐 어디가 안 좋으면 여기도 안 좋고 그런데 곤충들은 이렇게 분할되어져 있다는 얘기지. 세분화되어 있다는 얘기야. 어떠한 점에서 이 각각의 몸의 마디마디의 각각이 이런 얘기죠. 자, 나름대로 its는 바로 여기에 있는 그 each를 가리키니까 여기서 its는 각각의 마디를 가리키는 거죠. 이 몸의 마디의 각각의 개별적이고 자율성 있는 그러한 뇌를 가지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디 마디마다에서 그 호흡도 할 수 있는 작은 구멍들이 있는 데다가 또 개별적이고 자율적인 뇌를 그 마디마디마다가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개별적으로 다 기능을 한다는 얘기야. 그게 바로 모듈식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some of other body system. 자, 이러한 신경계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신체 시스템도 보여주고 있죠. 유사한 모듈화를 보여주고 있다. 유사한 모듈화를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는 이 신경계뿐만 아니라 몸의 신체 부분이 전부 다 다 이렇게 나누어져 분할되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신체 부분들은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그러한 신체 부분들은 바로 just a few of the many ways, 여러 가지 방법들 중 단지 몇 가지 부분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죠. 자, in which가 나와 있죠. 전치사 플러스 자, which가 나오면 여러분도 잘 알겠지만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지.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which가 나올 때 해석할 때는 항상 앞에 있는 명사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다양한 이러한 방식에서 이렇게 해도 되고, 곤충들의 몸은 구조화되어 있고 또 기능을 한다. 이거는 구조화되어 있고 기능을 한다 이런 얘기죠. 동사가 두 개로 되어 있어. 여기는 자동사, 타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로 되어 있고, 자, 기능을 한다. 완전히 다르게 기능을 한다. 우리의 인간들의 몸과는 완전히 다르게 기능을 한다. Differently from, 요, 요 부사가 나온 거 조심해야 돼. 왜냐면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걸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해보면, 보통 우리가 뭐뭐과 다르다면 be different from이야. 자, 비동사가 나올 땐 그렇지만 일반 동사가 나올 때는 일반 동사가 나올 때는 어, differently 이렇게 부사가 돼야 돼. 그 이유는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가 되고 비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오지만 일반 동사를 꾸며줄 때는 different from이 아니라 differently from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문법 문제로 이렇게 출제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completely는 완전하게 해서 differently라는 부사를 꾸며주는 거고 differently는 function과 Our structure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신체와는 완전히 다르게 기능을 하고 구조화 되어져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번을 또 좀 보도록 할게요. 삼십 번. On project in built environment 하면, 자, 건축 환경에서의 프로젝트는 그냥 설계라고 하면 되겠죠. 설계에 대해서 사람들은 간주한다. 오형식 동사지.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부사가 나오면 절대 안 돼. 부사는 어, 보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지. 자, negotiable 하면은 협상 가능한인데 non-negotiable 협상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자, 건축 환경의 설계에 대해서, 건축 환경에 있어서 설계에 대해서 사람들은 뭐라고 간, 뭘 간주하냐면 안전과 기능성, functionality, safety, 안전과 기능성을 협상 불가능한 거라고 간주한다. 다시 말해서 안전과 기능은 굉장히 중요해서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협상이 필요 없다. 반드시 안전해야 되고 기능성이 중요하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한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요 단어가 이제 빈칸 채우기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알아놓고. 그러나 the aesthetic 하면 미학적인 측면이죠. 심미학 같은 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죠. 새로운 설계의 미학적 측면이, 심미학이 다시 말하면 자, 이것이 어떻게 디자인 되었는지에 대한 것을 포함한 새로운 설계의 미학이, 자, 주어가 심미학은 자, 학문을 가리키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동사가 단수 동사가 된다는 거 조심하고, 이것은 is considered야, 간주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주격 보어가 되겠지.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가 수동태로 바뀌면 주격 보어가 되는 거지. 무관한 것으로 간주된다 이런 얘기야. 관련이 없는 것처럼 간주된다. 야, 잘 안전하고 기능만 좋으면 됐지. 뭐 미학적인 측면, 아름다움이 뭐 중요하냐. 그래서 무관하다라고 간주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따라서 질문이죠. 어떤 질문이냐면 어떻게 건물의 디자인이 인간에게 영향을 어떻게 미치는지에 대한 그런 질문은 is rarely asked, 거의 물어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는 질문이 거의 없다 이런 얘기죠. 자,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디자인이 make something 자, highfalutin 하면은 이것은 허세를 부리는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형용사 thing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지. 허세를 부리는 어떠한 것을 만들어낸다. 허세를 부리는 어떠한 것이 바로 뭐야? 여기에 건축이라고 불리우는 이렇게 되겠지. 허세를 부리는 어떠한 것. 여기서 허세를 부리는 어떠한 것이라는 것은 바로 건축물을 가리키는 거지.
자, 건축하고, 자, 이 디자인 자체가 건축이라고 불리우는, 건축은 바로 이 미학적인 측면을, 미학적인 측면을 바로 심미학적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게 건축물이죠. 건축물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허세를 부리는 뭔가를 디자인이 만들어낸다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건축물은 differ from, 다르다 그런 얘기야. 이 일반 건물과. 일반 건물은 그냥 본인 소유의 건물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커다란 건축물을 가리키는 거고, 그러니까 건축물은 안전과 기능성도 중요하지만 건물을 소유한 사람은 안전과 기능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겠지. 안전과 기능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야, 건물은. 근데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미학적인 측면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미학적 측면을 강조하는 이 건축물과 건물은 완전히 다르다. 확실히 다르다 이런 게 뭐뭐만큼 워싱턴의 국립대성당이 그 지역의 어떤 교회와 다른 것처럼 완전히 확실하게 다른 것만큼이나 건축물과 건물은 다르다 그런 얘기야. 이 워싱턴의 국립성당은 웅장하죠. 그 지역의 그 교회는 뭐 사용도 목적에, 사용 목적에 따라서 건물주가 그냥 지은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건축과 건물 사이에 그러한 구별은, 차이점은 이런 얘기지. 자, 차이점은 좀 더 일반적으로 말하면 디자인과, 디자인은 뭐야? 바로 건축물에 해당되는 거죠. 미학을 강조하는 거고. 실용성은 바로 뭐야? 이 건물에 해당되는 거지. 그러면 디자인과 실용성 사이에 그러한 차이점은 이게 주어죠. 이게 동사가 되었고, 굉장히 더욱더 잘못될 수는 없다 이 얘기는, 자, 요거 조심해야 돼. 굉장히 중요한데, 영어에서 부정어와 비교급이 합쳐지면 최상급이 됩니다. 최상급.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야. 자, 여러분들 그 기분이 어떠냐 그러면 never happier 그러면 가장 기분이 행복하다 이런 뜻이 되겠지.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하면 how is the weather today 하면 뭐야? It couldn't be better 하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정어와 비교급은 최상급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잘못되어 있다 이런 얘기야. 자, 이 표현도 알아놓고 점점 더 많이 우리는 알아가고 있다. that 이하를. 이 디자인, 즉 우리의 건축 환경에서의 디자인이 다시 말해서 이 건축과 관련되어 있는 거죠. 중요하다는 얘기야. 자동사로서 중요하다. 자, 카운트 이렇게 쓰기도 하죠. 카운트 중요하다. So that 구문이 되겠어요. 자, 이 문장은 so that 구문이야. profoundly는 대단히, 너무나도 대단히 중요해서 so that 하면 너무나도 뭐뭐해서 that 이하다. 너무나도 대단히 중요해서 안전과 기능성은 must not be our only urgent priority 하면 우리의 유일한 시급한 우선순위가 돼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굉장히 디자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모든 종류의 이러한 디자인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는 거죠. 사람들의 경험에. Not only but also가 되겠지. 자, 그러면 환경의 경험과 뿐만 아니라 자기들 자신의, 그들 자신의, 사람들 자신의 그러한 경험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리고 그것들은, 이러한 디자인 요소들은 형성한다. 무엇을? 우리 인간들의 인식과 인지와 cognition 인지와 감정과 기능과 또 웰빙, 우리의 행복, 복지 이러한 것을 형성하고 있다 이런 얘기야. 시그, 그리고 they actually 실제로 그것들을 help 돕는다. 구성하는 것을 무엇을? 우리의 정체성이란 뜻이죠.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 구성하는 것을 또한 돕기도 한다. 그래서 constitute는 make up으로 바꿔도 됩니다. 뭐 무엇을 구성하다, 형성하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건축을 단, 건물을 단지 안전과 기능성 측면만을 강조했는데 지금의 이러한 디자인의 미적, 심미적인 디자인을 강조하는 건축물에서는 아름다움을 주변 경관과 더불어서 설계를 하고 그것이 우리의 모든 여러 가지 감정과 행동과 우리 행복에게도 영향을 미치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건물들을 재건축할 때도 굉장히 디자인을 강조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같이 언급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고.